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임영웅 어머니를 병원에 모셨다. 병원에서 충격적 사건을 발생했다. 임영웅 어머니 때문에 이찬원은 심하게 다친다. 전몸 피 가득 찬다고? 어떤 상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취재진 결과에 따르면 이찬원이 임영웅 대신 임영웅 어머니를 병원에 모셨습니다. 이찬원이 임영웅 어머니께 고향 선물 가져 방문할 때 임영웅 어머니가 병원으로 정기 건강검진 받으러 갈 준비하셨습니다. 임영웅 일정은 갑자기 변경해서 어머니와 함께 가지 못했습니다. 그런 상황을 봐서 이찬원은 임영웅 어머니를 모시겠다고 말했습니다. 병원에서 건강검진 받은 후 이찬원과 임영웅 어머니가 충격적 사건을 겪었습니다. 병원 간호사가 임영웅 어머니와 이찬원을 지나갈 때 수혈팩을 실수하여 떨어뜨렸습니다. 이찬원은 빨리 상황을 인식했으며 임영웅 어머니 안아 피했습니다. 하지만 간호사가 두 분 너무 가까워서 완전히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찬원 등에 많은 피가 붙었습니다. 임영웅 어머니가 이찬원의 상황을 봐서 충격받아 소리쳤습니다. 이찬원 어디 다친 줄 알았습니다. 이찬원은 임영웅 어머니를 괜찮다고 진정시켰습니다. 간호사도 충격받아 이찬원 앞에 머리 숙여 계속 사과했습니다. 원장은 나와 이찬원에게 직접 사과했습니다. 그래도 임영웅 어머니는 화나서 원장에게 잘 책임지라고 요청했습니다. 다른 뉴스, 이찬원인 치킨 브랜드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 치킨 브랜드 치킨더홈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찬원이 선택한 치킨 치킨더홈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 이찬원은 수트, 트레이닝복 등 다양한 의상을 입고 치킨 먹방을 선보였다. 특히 와인 컬러의 수트를 입고 밝은 미소를 짓는 이찬원의 훈훈한 외모에 팬들의 설렘 지수가 상승했다. 이찬원은 지난해 영탁, 장민호와 함께 피자 브랜드 광고 모델로 동반 캐스팅되었다. 대표적인 패스트푸드인 피자와 치킨 브랜드 광고 모델을 싹쓸이하면서 광고계 블루칩 파워를 뽐냈다. 미스터트롯 톱육 중 임영웅이 피자와 치킨 브랜드 광고 모델 이관왕에 올랐는데 이찬원이 그 뒤를 잇게 됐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금손으로 불릴 정도로 요리에 재능이 뛰어나다. 뽕숭아학당을 통해 영탁과 함께 이연복 셰프의 집을 찾아 요리 대결을 펼쳐 요리금손 인정을 받았다. 요리 대결에서 우승한 이찬원은 이연복 셰프의 이름이 새겨진 조리도구를 선물 받기도 했다. 청국장 보이스 폭발, 열리지 인기 행진.
한편 이찬원이 부른 열리지 무대가 조회수 이백만 뷰를 넘어섰다. 열리지는 지난 삼월 육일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인 이찬원에 공개된 후 꾸준히 사랑받았다. 이찬원의 열리지는 미스트롯 시즌 일 미 홍자, 언프리티 랩스타 시즌 일 우승자 치타, 더 팬 우승자 카더가든, 케이팝스타 시즌 일 삼 위 백아연, 케이팝스타 시즌 오 준우승자 안예은, 프로듀스 백일 출신 케이타이거즈의 변현민이 등이 출연한 오디션 스타 특집에서 공개됐다. 백아연과 맞붙은 이찬원은 장민호의 열리지를 선곡했다. 첫 소절부터 특유의 청국장 보이스로 노래의 감성을 풀어냈다. 이 노래는 당일 네이버티비 톱십 인기 영상에 랭크되기도 했다. 이찬원은 이 방송에서 다리 찢기 댄스를 선보이다 바지가 뜯어지는 사고가 발생, 입고 있던 재킷을 벗어 허리춤에 묶는 해프닝이 생겼다.